안녕하세요. 날씨와 생활정보 박유라입니다. 요즘 바람이 거세지고 기온이 뚝 떨어졌죠. 이럴 땐 체감 온도가 더 낮아지면서 면역력도 약해지기 쉽습니다. 오늘은 기온별 옷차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온이 5도에서 8도라면 안에는 얇은 발열 내의, 겉에는 니트와 가죽 재킷, 얇은 코트를 추천합니다. 너무 두꺼운 내의는 낮 동안 덥게 느껴질 수 있으니 얇게 여러 겹으로 입는 게 좋습니다. 기온이 9도에서 11도일 때는 청바지에 니트를 입고 재킷이나 트렌치코트를 걸치는 게 좋고요. 12도에서 16도 선이라면 카디건이나 가벼운 재킷, 치마에는 스타킹을 매치해보세요. 자신의 체감온도에 맞춰 옷을 조절하는 센스도 중요합니다. 추위를 잘 타는 분들은 얇은 코트를 챙기고 추위에 강한 분들은 맨투맨이나 얇은 니트로도 충분합니다. 외출 전 기온을 한번 확인하고 가벼운 겉옷을 휴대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. 요즘 같은 날씨에는 따뜻함이 최고의 패션입니다. 겹겹이 입는 센스로 체온을 지키고 면역력도 함께 챙기세요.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